뭐가 겁나 많죠? 저거 해야 돼. 자동 급수기. 여기 삼 동하고 사 동 안에 자동 급수 시설을 만들려고 그럽니다. 그까이 그 그까이 거. 어이. 가서 알이나 떠들지 말고. 다섯 개. 사다리. 호수도 있어야 되고. 끈. 칼. 굿. 땡. 다 했어요, 이제. 다 한 거예요. 적어야 됩니다, 이제. 대충 뭔지 아시, 감이 오시나 모르겠다. 자, 일단은. 자, 일단은 저거를 해야 돼요. 밸브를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옛날에는, 야! 똥손이었는데, 지금은 별걸 다 많이 늘었죠. 잉? 구멍에다가 딱 껴요. 그래서 얘를, 구멍이 크네, 이 씨발, 잘못 뚫었네. 아, 아무래도 구멍이 큰 것 같더라, 이씨. 아, 진짜, 이씨. 고무대가 겁나 비싼 건데, 이거, 이씨. 아, 씨, 이게, 구멍을 너무 크, 크게 뚫었는데요? 구멍을 너무 크게 뚫었어요. 아, 나 이게 안 되는데. 아, 이게 난감하네. 아, 씨. 이거 안 되는 건데. 아, 진짜 구멍을 너무 크게 뚫었어.
아, 이거는 맞는데 왜 이것만 구멍이 크냐? 똑같은 걸로 뚫었는데? 참 짱나네. 아니, 똑같은 걸로 뚫었는데 하나만 커요. 다 맞는데 왜 이거 하나만 크지? 똑같은 걸로 뚫었는데? 얘가 지금 얘 하나만 커요. 하나가 쏙 들어갔어요. 이게 딱 맞아야 되는데. 이렇게. 아니, 똑같은 걸로 뚫었는데, 씨, 예인병원에? 어? 갑자기 짱 날라 그러네? 아니, 씨. 아니네. 아, 김영남, 씨, 똥손, 씨. 에이씨. 아니, 아니, 맞아요, 맞아. 제가 거꾸로 끼웠어요. 아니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제가 거꾸로 끼워서 그랬어요. 뭐든지 경험이야, 경험. 자, 네 개, 다섯 개 마무리. 그 다음에 얘를 딱 조립하면 돼요, 이제. 이렇게 계속 연결해갖고, 낀 다음에 까만색 호스로 하면 돼요. 이제 설치하면 돼요. 다 했어요. 그냥 만들었죠. 다섯 개. 아, 병아리들 먼지 겁나 나요. 먼지가 너무 나요. 이제 매달면 돼요.
다 됐습니다. 이렇게 매달리면 돼요. 왔다리 갔다리 하면 돼요. 아직, 아직 키가 작으니까 물이 자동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그럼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서 물이 떨어지고. 그럼 걔네들 키 높이에 맞춰야 되니까 지금은 요래 놓고 크면 한 이 정도 높이면 돼요. 이걸로. 간단하죠? 자, 또 마무리 짓겠습니다.